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18장 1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벧엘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랫 벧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아멘. 오늘 눈에 띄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루스는 곧 벧엘이며입니다. 루스가 벧엘이 되었습니다. 루스는 야곱이 도망친 자리였지만 벧엘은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입니다. 루스는 아무것도 없는 자리였지만 벧엘은 하늘의 사닥다리가 임하는 곳입니다. 루스는 지쳐 쓰러진 자리였지만 벧엘은 하나님이 다시 세우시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의미 없게 두지 않으십니다. 실패도 도구가 됩니다. 도망도 쓰임받게 하십니다. 그래서 루스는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시 이름 붙이시는 자리입니다. 혹시 우리의 오늘이 루스처럼 느껴지십니까? 무의미하고 외롭고 끝난 것 같은 자리 같습니까? 아닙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루스가 아닌 벧엘이 될 것입니다. 하늘의 은혜가 그곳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이 루스입니다. 쓰러졌고 피했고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늘의 사닥다리를 내려 주십니다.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눈을 열어 주님의 임재를 보게 하시고 새로운 희망을 갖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